안녕하세요. 바다TV 운영자 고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브리오의 풀어롱 오리입니다. 아기가 기어다니기 시작하는 십이 개월부터 아기가 아장아장 걸어다닐 때 유용한 장난감입니다. 자, 보시면 앞에 끈이 있습니다. 끈을 잡아당기면 딱까딱 소리가 나고 날개가 날리고 오리가 고개를 흔듭니다. 자, 정면샷입니다. 자, 소리가 나고 오리가 움직이는 모습을 통해서 아이는 이것을 따라가는데요. 앞에서 이렇게 오리를 끌어주면 아이는 뒤에서 걸어오거나 귀여움으로써 아기가 신체 발달을 보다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 놀이기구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